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66편입니다. 시편 66편 1절부터 7절까지 오늘 66편 전체 다 우리가 상고하는데요. 1절부터 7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제가 한 절, 성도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66편 1절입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여호와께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고
우리가 건너서 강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를 살피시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셀라. 오늘 시편 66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구속의 노래를 부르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구속의 노래를 부르다. 구속의 노래를 부르다입니다. 6절 말씀과 12절의 말씀은 오늘 제목의 말씀을 잘 설명을 해줍니다. 먼저 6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러죠. 이 6절의 말씀을 읽으면 우리가 성경의 다른 말씀들이 생각됩니다. 상상될 수 있죠. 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장면입니다. 바다를 변하여 육지로 만드시고 또 무리가 그 바다를 건너는 것이죠. 출애굽기 14장의 말씀. 또 어떤 말씀들이 또 연상이 될 수 있냐면 여호수아에 나오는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말씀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후에 출애굽기 15장에는 모세의 노래, 미리암의 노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그 구속의 은혜를 찬송하고 노래하는 장면입니다. 자, 그 다음에 12절 말씀도 보면 12절 말씀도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사람들이 우리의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이 말씀 역시 출애굽의 장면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제 새벽에 우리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세례의 장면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불과 물을 통과했다 그랬는데 불세례와 물세례를 생각해 볼 수 있죠. 불세례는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을 때 받는 성령 세례. 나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습니다 고백하는 자에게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이 결코 떠나지 않는 장면, 불세례의 장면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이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불세례를 받았다, 성령 세례를 받았다, 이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공적으로 선언하고 고백하는 것이 물세례겠죠. 불로 완전하게 태우시고 물로 우리를 완전하게 깨끗게 하시는 그 구속의 역사. 고린도전서 10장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불 가운데 물 가운데 지나갔다는 그 말씀이 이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6절과 12절의 말씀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그걸 설명하고 있고요. 그 구속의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하는 노래. 이 시편 66편이 어느 순간에 불려졌는지는 정확히 우리가 알지 못하겠습니다. 그냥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그랬는데, 뭐 어떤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히스기야, 아수르의 그 18만 5천 명의 그 대군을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죽게 하시고 승리하신 때에 부른 노래라고 어떤 사람들은 말씀하는데, 그것은 이제 성경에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으니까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이 구속의 은혜를 받고 찬양하는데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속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찬송하는 것이죠. 마치 오늘날 우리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해 주신 것을 구약의 역사를 통하여 생각해보고 구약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신약의 오늘날 모든 성도들이 그 구속의 은혜를 찬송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찬양의 내용을 보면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에는 찬양의 대상이 누구신가, 우리가 누구를 찬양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와 또 누가 찬양해야 할 것인가를 보여줍니다. 1절 말씀과 4절 말씀의 시작에 보면 온 땅이여 그러죠? 또 4절에는 온 땅이, 누가 하나님을 찬송하냐면 온 땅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여기 온 땅이라는 것은 무슨 땅이 찬송하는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여 주셨는데 구속받은 모든 사람들, 즉 구약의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신약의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모든 백성, 그들을 온 땅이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구속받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는데요. 심지어는 계시록 4장에 보면 천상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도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천사들과 24장로들이 구속함을 찬송합니다. 또 14만 4천 택한 백성의 모든 총수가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데 무슨 찬양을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신, 구속하심이 우리 어린 양, 그죠? 구원하심이 우리 어린 양께 있다는 구속의 찬양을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에 대해서 여기 1절부터 5절에 몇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라고 합니다. 여기 2절에 보면 그 이름의 영광, 또 4절에는 주의 이름을 노래하라. 하나님의 이름을 노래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노래하라는 것은 이름에는 하나님의 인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알고 특별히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야훼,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언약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스스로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송하죠. 또 누구를 찬송하냐면 구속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는 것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이 구원이라는 뜻이고요. 메시아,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우리를 구속하시는데 그 하나님, 그 예수님, 또 그 성령님을 우리가 날마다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갖고 찬송하고요. 또 특별히 무엇을 갖고 찬송하냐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 여기 3절에 보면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주님이 하신 큰 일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신 큰 일은 결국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일과 그 십자가의 대속으로 우리 모든 택한 백성이 구원받는 큰 일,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의 새 창조, 구속, 그것을 우리가 찬송하는데요. 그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찬송할 때 우리가 이 자연 만물의 그 아름다운 영광을 보고 하나님을 찬송하죠. 또 우리 구속하신 하나님을 찬송할 때 우리 택한 백성이 구속받은 백성들의 삶이 어떻게 변해 있는지를 알 수 있잖아요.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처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맛과 색깔과 또 가치나 모든 것들, 용도나 이 모든 것들이 변한 그 모습들을 우리가 보면, 아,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하신가. 나같이 이렇게 완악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구속하신 그 구속의 은혜를 찬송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입니다. 여기 이 장면은 마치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을 연상하죠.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사단의 머리를 깨트리시고 뱀은 우리 예수님의 발꿈치를 좀 상하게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원수를 다 주께 복종하고 발 아래 두고 밟아버리고 하나님의 심판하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날마다 찬송하는 것입니다. 6절과 7절 말씀은 우리가 처음에 상고했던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장면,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그래서 많은 세상의 나라들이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께 복종해야 할 것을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9절부터 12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시는데요. 육체만을 구속하시는 것이 아니라 구약의 구속은 마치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슨 종의 상태에서만 해방해 준 것 같이 상상해 볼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을 구원하신다는 것이죠. 여기 9절에 보면 그는 우리의 영혼을 살려두시고, 육체만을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는 우리의 영혼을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중생, 우리가 중생 거듭남을 말하는데요. 중생이라는 것은 죽었던 영혼이 다시 사는 거죠. 죽었던 영혼을 살리신 것입니다. 주님의 구속은 우리의 영혼을 영원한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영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9절부터 12절에는 우리의 중생뿐만 아니라 우리의 그 성화 사역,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는 장면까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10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한 같이 하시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의 허리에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그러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 갈 때까지 인도하시는데요. 천국 갈 때까지 아무 염려 없이 걱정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그 나라에 서게 하도록 우리를 연단하시죠. 은을 연단하듯이, 금을 연단했다고 표현하지 않고 은을 연단했다고 하는 것은 아마도 이 시편이 기록될 당시에 그 값어치는 금보다 은이 더 귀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니었으면 금을 단련한 같이 그렇게 표현했겠죠. 베드로전서에는 우리 믿음의 성도를 단련할 때 금을 연단하였다 이렇게 표현하죠. 믿음을 단련하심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고기를 잡는 것처럼 끌어 잡으셨는데요. 사실은 물고기를 잡아서 그물에 넣는 것은 그 물고기를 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 잡아먹고 죽이는 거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그물에 잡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거예요. 그 호세아에 보면 우리를 계유하셨다는 표현을 쓰는데요. 우리를 갖다가 한마디로 말하면 육신적으로는 그 출애굽하지 않고 애굽 땅에 사는 것이 훨씬 더 좋아 보이는데 사실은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그들을 유혹해서 어디로 끌냐면 광야로 끄는 거예요. 또 가나안 땅으로 끌어가는데 가나안이나 또는 광야나 사실은 애굽보다 육신적으로는 좋은 곳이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광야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함께 하시고 또 이스라엘 가나안 땅에는 그 땅이 육신적으로는 좋은 땅이 아닌 척박한 땅일 수도 있지만 그곳에는 하나님께서 새초부터 새말까지 연초부터 연말까지 함께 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렇게 하시려고 우리를 마치 그물에 끌어서 끌어가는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구속하셨다는.
이런 그 광야의 40년의 연단의 과정은 우리로 하여금 천국 갈 때까지의 어떤 거룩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과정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고난당하면 그게 심판이나 저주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더 아름답게 서도록 우리의 몸을 아프시게 할 때도 있고요. 또 믿음을 연단하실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기쁨으로 그걸 감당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13절부터 15절에는 친히 이제 그 구속의 은혜를 감사해서 번제물을 가지고 또 하나님께 서원을 갚고 또 모든 것들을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로마서 12장에 나오는 우리가 산제사를 드린다 그랬잖아요. 우리 이렇게 예배하는 거, 또 연보하는 거, 그렇죠? 또 주일에 와서 또 평일에 와서 주님께 봉사하는 거, 이런 거 다 이렇게 하나님께 서원하며 그 서원을 갚는 것이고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감사하는 장면이 13절부터 15절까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16절부터 20절에는 그 하나님의 구속함을 이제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기 16절 끝에 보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다. 그냥 무슨 소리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택한 백성의 그 삶이 또 녹록하지 않아요. 천국 갈 때까지의 삶이. 그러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19절 20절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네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은혜 복을 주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물리치지 않으니하실 뿐만 아니라 여기 20절에 그랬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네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물리치시겠습니까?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마지막에 뭐라고 표현하죠? 그의 인자하심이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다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우리를 혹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우리가 다닌다 할지라도 주께서 함께 하심으로 내가 안위한다 그랬잖아요. 주님께서 우리의 그 영적인 모든 은혜를 주시는 줄을 깨닫고 구속의 은혜를 날마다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당하는 여러 시험과 환난들을 넉넉히 이겨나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출애굽했던 그것들을 묵상하면서 그들이 당한 아버지 하나님 여러 시험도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 이길 때에 그 승리의 기쁨의 노래를 불렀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과거의 믿음의 선진들처럼 광야 생활과 같은 이 세상 살이를 살아가고 여러 어려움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신 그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찬송하면서 어찌 찬양 안 할까 고백했던 이 고백자와 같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구속의 은혜를 감사하고 또 우리에게 당하는 여러 시험들도 결국은 주님을 의지하고 나갈 때 주님께서 이기고 승리하게 해주실 줄을 믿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무더운 날씨를 잘 이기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들에게 선선하고 좋은 날들을, 가을 날씨들을 저에게 허락하실 터인데 어디를 놀러 갈까, 무슨 기쁨의 것들이 없을까 그렇게 즐기는 것이 아니라 이 좋은 날씨에 어떻게 우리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찬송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까 계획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 좋은 날들을 보낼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교단과 교회와 또 우리 삶에 여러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친히 모든 것들을 맡기오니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총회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가지는 귀한 교단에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또 목회자들이 이 총회를 통하여 선한 길을 만들어가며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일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우리 목사님과 또 교단 산하의 모든 교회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 가운데 몸의 질병이나 기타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려움을 만난 성도들을 우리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고 그 모든 것들을 우리 주님께 맡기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